그런 반면에 또 외자 기업들이 더 들어오고 있는 것, 이것을 또 어떻게 봐야 되느냐? 결국은 중국의 내수 시장이 더 커지고 개방 정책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판단을 하는 시각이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뭐 단순히 제가 볼 때는 외자 규모가 확대되었다, 이것을 넘어서 이런 나라의 이런 기업들은 미국과 더불어서 중국에도 양다리를 걸치면서 국가와 기업 간의 협력의 폭과 깊이가 더 확대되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인데, 중국 경제와 투자의 데이터베이스 상하이클래스입니다. 거의 모든 한국의 경제학자분들, 특히 유튜버에 나와서 말씀하시는 그런 분들은 작년까지만 해도 중국에서 외자가 다 떠나간다는 말을 하면서 많은 문제들을 제기했습니다. 그래도 그나마 자료나 데이터라도, 예를 들면 이런 자료라도 좀 만들어서 말씀을 하시는 분들은 공부라도 하는 사람이라고 볼 수 있지만, 거의 대부분의 경제학자든 기자들이든 어디선가 영자 신문의 헤드라인에다가 본인의 기존의 중국에 관한 깊지 않은 그런 지식, 거기에 뇌피셜을 가미를 해서 본인의 논리를 피력을 합니다. 하지만 제가 볼 때는 그런 분들은 정말 중국을 제대로 공부하는 학자도 아니고 기자도 아니고 그저 파트타임으로 유튜버를 하는 분 같습니다. 한국 등 모든 외자 기업들이 철수한다고 많은 얘기를 하던 작년, 재작년, 그래서 중국의 거의 모든 산업들이 공동화될 것 같은 그렇게 말을 하던 그런 분들이 금년에는 지금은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를 업데이트하는 그런 분들이 없는 것도 참 이상하고, 그것이 바로 제가 문제를 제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중국에서 외자의 위치를 한번 살펴보시죠. 외자 기업의 경제적인 기여도를 분석한 것인데, 직접 기여도는 약 2% GDP 대비해서, 그리고 이것이 10년 전만 해도 2.5% 수준이 조금 넘었었기 때문에 10년 동안에 외자가 0.5% 이상 낮아진 것입니다. 근데 이것은 단순히 GDP를 계산을 한 것이고, 실질적으로 경제적으로 기여를 한 것은 20에서 34% 정도, 그리고 전국의 산업 총생산 비중으로 보면 22%, 무역 총액 비중으로 보면 38, 9%를 차지하고, R&D 기준으로 볼 때는 역시 20%를 넘어섭니다. 그리고 제가 살고 있는 상하이 같은 경우는 GDP의 25%, 그리고 무역 총액의 60%를, 또 근처에 있는 강소성 같은 경우는 고용의 35%와 첨단 기술 제품 수출의 70%를 외자가 담당을 합니다. 결국 중국의 경제에 있어서 외자의 기여도는 엄청납니다. 또 한 가지가 중국 상무부 연구원에서 낸 보고서인데, 중국 내 다국적 기업 보고서입니다. 跨国公司在中国, 跨国公司가 바로 이제 다국적 기업을 얘기하는 중국말인데, 이 보고서를 보면 2024년 말 기준으로 해서 누적적으로 외국 기업들이 설립되어 있는 개수는 123만 9천 곳입니다. 그리고 누적 투자 규모는 20.6조 RMB. 이것은 거의 한 200을 곱하게 되면 한국 돈으로 4천조가 넘어가는 돈입니다. 외국 기업이 중국 경제 전반에 걸쳐서 얼마나 중요한 영향 그리고 또 효율을 가져다 주었는지를 이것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지난달 8월 말에 또 중국 상무부는 자료를 냈는데 금년 1월부터 7월까지 중국에 신규 설립된 외자 기업의 숫자가 약 3만 6천여 개에 달한다고 해서 전년 동기 대비 한 14% 정도 늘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실제로 외자가 투자한 금액은 4,600억 RMB 정도로 전년 동기 대비해서 13%가 감소했다. 이것이 하나는 늘었고 숫자는 늘었고 금액은 줄었다. 이것을 어떻게 봐야 되느냐? 즉 기업 수는 늘어났는데 자본 투입 규모는 줄었다. 이것이 병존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다른 수치가 나올 때 올바른 해석이나 분석이 필요한 것입니다. 이런 데에 경제학자들이 신경을 좀 더 많이 써야 됩니다. 이거는 중국 기업이 훨씬 더 강해지고 있고 또 내수 경제가 더 확대가 되면서 중국 국내에서 외자의 성장세는 상대적으로 둔화가 되었다. 이렇게 종합적인 것이 반영이 된 것이 이런 현상입니다. 그런 반면에 또 외자 기업들이 더 들어오고 있는 것, 이것을 또 어떻게 봐야 되느냐? 결국은 중국의 내수 시장이 더 커지고 개방 정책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판단을 하는 시각이 있는 것입니다. 또 산업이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첨단 제조업이라든가 디지털 이코노미 등의 새로운 성장 분야가 부각이 되면서 이쪽에 나름대로 엣지를 가진 그런 기업들은 들어오려고 하지만, 그런데 실제로 투자 금액은 역시 아까 말씀드린 대로 거시경제의 환경 그리고 글로벌 자금 흐름의 영향으로 인해서 다소 위축이 되었다. 이렇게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산업별로 분석을 해보면 제조업이나 서비스업이 여전히 외자가 주로 들어오는 양대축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금년 7월까지 제조업에서 실제로 외자는 투자한 규모가 1210억 위안 정도 됩니다. 그리고 서비스업에는 3,300억 위안 정도가 되는데, 이게 업종으로 보면은 전자상거래 서비스, 그리고 항공우주, 화학의약품 제조업, 그리고 의료기구 장비 제조업, 이게 다 어떤 산업이죠? 역시 하이테크 산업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하이테크 산업에 외자들이 적극적으로 들어오고 있다. 이것은 중국의 산업 구조가 전환이 되는 과정에서 고부가가치 영역이 적극적으로 개방이 되면서 이쪽에 외자들이 더 들어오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과거처럼 단순한 조립 가공이라든가 또는 저가 제조업 중심에서 벗어나서 전자상거래 또는 항공우주, 바이오 이런 쪽의 전략적인 신흥산업으로 외자가 뚜렷이 이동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 보입니다. 국가별로 봤을 때는 이게 저는 좀 더 충격적이었는데, 스위스 같은 경우는 상반기까지 봤을 때 67% 작년보다 늘었고, 일본은 59% 늘었고, 영국도 거의 40% 가까이 늘었고요. 우리보다 훨씬 못 살고 있는 아세안 국가들도 8.8% 늘었고, 멀리 있는 독일도 그렇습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2.7%였습니다. 2.7%는 과거에 우리가 중국 투자의 거의 1, 2위를 다투던 그런 때와 비교하면 정말 믿기 어려울 정도의 큰 하락폭입니다. 물론 우리가 이렇게 하락한 것은 분명히 다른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특히 유럽과 일본 등의 자본의 확장세는 상당히 두드러지는데, 이것은 중국과의 공급망의 협력의 확대라든가 또는 기술 교류가 더 심화되고 있는 그런 것으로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왜? 하이테크 산업에서의 외자들이 들어오고 중국의 산업은 이런 쪽에서 업그레이드를 하고 있는 이런 것들이 매치가 된 것입니다. 즉 수요와 공급이 매치가 된 것이지, 이것은 뭐 단순히 제가 볼 때는 외자 규모가 확대되었다, 이것을 넘어서 이런 나라의 이런 기업들은 미국과 더불어서 중국에도 양다리를 걸치면서 국가와 기업 간의 협력의 폭과 깊이가 더 확대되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인데, 특히나 금년에 투자가 많이 늘어난 지역은 중국 국내에서는 광동성입니다. 광동성에서는 1.7만 개의 외국 기업들이 들어왔는데 이것은 전년 동기 대비해서 33%가 늘었습니다. 그 구체적인 사례가 바로 구동 시스템 분야에서 전 세계적인 기술 그리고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 다국적 기업인 독일의 SEW 유로드라이브라는 회사. 이 회사가 광동성의 불산이라는 도시가 있는데 거기에 스마트 기지를 건설하는데 거기에 들어가는 돈이 1천억 위엔입니다. 거의 20조 원이 넘어가는 엄청난 규모의 프로젝트에 들어가고 있고, 또 하나가 광동성 후이저우의 엑슨모빌, 어떤 회사입니까? 미국의 가장 큰 석유화학 회사죠. 그 회사조차도 중국의 광동성 후이저우에 대형 석유화학 프로젝트 에틸렌 공장으로 알고 있는데 거기에 투자를 하겠다고 대규모 투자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는 중장기적으로는 중국 경제의 회복 그리고 성장 잠재력, 활력은 여전히 어마무시할 것입니다. 그래서 초대형 시장, 또 완전한 산업 시스템, 또 지속적으로 개선이 되는 경영 환경, 이런 것들이 이어지면서 외자들은 계속 유입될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물론 서비스업을 위주로 하겠지만 결국 하이테크 쪽의 제조업은 지속적으로 외자 유입이 더 강화되고 들어오는 외자들도 더 다변화될 것이라고 봅니다. 외자 유치 규모가 올라가고 또 구조적으로도 더 중국 정부가 원하는 대로 최적화되어 가면서 중국 경제의 양적, 질적인 발전을 뒷받침하는데 외자가 자기 몫을 할 것 같습니다. 앞에서 봤듯이 중국의 외자의 현황은 기업 수도 증가하는데 또 자본 규모는 감소한다라는 이런 좀 이중적인 특징도 보이고 있지만 산업 구조라는 측면에서는 분명히 첨단 제조, 디지털 서비스 업종으로의 질적인 변화 또는 전환이 명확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지역별로도 연해 지역들과의 외자의 접촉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외자기업은 누가 뭐래도 중국에서 여전히 중요한 기여를 하고 있고 중국 정부도 그것만큼 중시를 하고 있고 과거처럼 무조건 들어오면은 보조금을 준다든가 세금 혜택을 주는 이런 것을 넘어서서 결국 엄청난 내수 시장을 국내 기업들과 동일한 처우를 할 테니까 들어와라, 이런 유혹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과거에는 우리나라가 제일 좋게 보고 제일 적극적이었던 이 시장에서 이제는 우리는 더 이상 할 것이 없다, 이렇게 판단하는 것이 아까 보셨던 2.7%의 중국 투자 증가율이 여러 가지를 말을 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이런 문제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런 실물을 모르는 경제학자들은 빼고 현장을 경험한 산업정책의 전문가들 그리고 정부, 기업이 같이 머리를 맞대고 판단을 하셔야 되는 그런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의 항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